장두식 강사입니다. 미국이 덴마크 자치령 그린란드를 자국에 편입시킬 목적으로 그린란드인들의 그 분리 독립운동을 또 부추겼다는 여론 공작 의혹이 제기되면서 미국 덴마크 관계가 경색되고 있다. 공공연하게 그린란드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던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발언이 그 빈말이 아니라는 것이다. 덴마크 공영방송은 27일 트럼프와 연관이 있는 미국인 3명이 그린란드에서 비밀리에 영향력 공작을 수행했다고 또 보도했다. 미국의 우호적이거나 반트럼프 성향을 띠는 그 주민들의 그 명단을 작성하거나 주민들과 접촉해 미 언론이 덴마크를 부정적으로 보도할 만한 사례 등을 또 수집했다는 것이다. 집권 1기 때부터 그린란드 매입 의사를 밝혀온 트럼프는 2기 때도 희토류 등 천연 자원 확보와 북극 항로 개척을 위해서 그린란드를 미국 영토로 편입하겠다고 공개적으로 또 밝혀왔다. 그러자 덴마크 정부는 즉각 반발했다. 덴마크 외교부 장관은 보도 당일 미국 대사 대리를 초치해 덴마크 내정에 개입하거나 분열을 조장하는 시도는 용납할 수 없다며 덴마크의 그 주권과 내정에 대해 완전한 그 존중을 또 요구했다. 이 같은 반발에 미국 측은 우리는 그린란드 국민의 스스로의 미래를 결정할 권리를 존중한다는 그런 입장을 내놨다. 이어서 미국 시민의 개인은 그린란드에 대한 이해관계를 가질 수가 있다. 정부는 시민 개인의 행동을 통제 지시하지는 않는다고 밝혔다. 예, 총리는 미국이 보도 내용을 부인하지 않고 있다며 심각한 문제라고 또 했다. 그린란드 자치정부 수반은 무리한 일이라고 또 했다. 정치권도 용납할 수 없다는 일, 또 미국의 침투에 대비하자. 동맹국이자 친구를 상대로 스파이 행위를 하나라고 또 반발했다. 예, 이 그린란드의 그 면적을 보면은 우리 남북한 한반도의 10배가 되는 세계 최대의 섬입니다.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인구는 한 5만 6천여 명으로 거의 이제 6만 명 정도에 육박하고 있고, 쓰는 언어는 공용어로서는 그린란드어가 또 따로 있습니다. 네, 그린란드를 탐내는 트럼프 정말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